예, 오늘의 시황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뭐 트럼프 효과, 뭐 좋게 표현하면 효과인데 어쨌든 장중 변동성 요인으로 계속 작동을 했고요. 미증시에서 약세 보인 업종, 뭐 제약이라든가 또 정책 폐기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는 업종은 약세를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 그런데 외국인들이 코스피는 매수했다라는 점 나름 좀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이런 가운데 우주항공, 조선업종 이런 이제 트럼프 관련된 종목, 그러니까 시장이나 뭐 종목이 전부 다 트럼프 뉴스로만 움직이는 그런 하루가 됐던 것 같아요. 좀 은근히 기대했던 거는 이천십육 년도에 시장이 급락했다가 그 다음날 그대로 복원되는 그런 모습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사십오 포인트 빠지고 사십사 포인트 회복시키는 그 정도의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했는데 어제 십삼 포인트 빠졌는데 오늘은 뭐 일 포인트밖에 못 올랐으니까 이천십육 년 같은 움직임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근데 그땐 또 워낙 폭락을 했던 상황이라 예, 그때하고 지금하고 좀 다른 측면이 좀 있죠. 근데 부정적인 요인, 긍정적 요인 이렇게 이제 섞여 있는 날이었는데 지금은 부정적인 요인들이 조금 더 영향을 준 것 같아요. 특히 부정적인 요인의 영향을 받는 이차 전지나 뭐 제약바이오 이런 종목군들이 시가총액이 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이 빠지면서 지수 자체를 좀 플러스로 만들어내기는 이제 쉽지 않은 그런 하루였던 것 같고, 특히 하락 종목이 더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코스피는 지수는 괜찮았지만 하락 종목이 훨씬 더 많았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달러 강세에다가 아, 미국의 국채금리가 또 계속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잖아요. 그러니까 달러 강세 금리 상승이라는 건 미국 쪽으로 자금이 간다. 그러니까 우리 주식보다는 미국 쪽으로 자금이 몰려갈 수 있어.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니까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오늘 올라가도 내일 또 올라갈지도 올라간다라는 보장이 없잖아. 막 이런 식으로 걱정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좀처럼 매수하기 좀 어려운 예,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다. 이게 이제 시장에서는 좀 부담으로 작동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미증시에서 반응한 업종이 또 그대로 반영되는 모습도 있었는데, 예를 들어서 태양광 관련 종목이 빠졌는데 이거는 신재생 에너지 뭐 이쪽 천연 뭐 이런 에너지 관련돼서 부정적으로 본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이차 전지가 또 태양광도 빠졌고 이차 전지도 또 빠지는, 이틀 연속해서 빠지는 그런 이유로 작동을 했죠. 그래서 또 시가총액이 큰 종목이니까 지수에도 영향을 줬는데, 다만 장중에 뭐 트럼프 지지자 칠십팔 퍼센트가 아이알에이 찬성한다 이런 보도가 있었는데, 이게 사실 오늘자 보도가 아니라 오늘 이제 미국 언론에서 나온 거긴 한데, 그러니까 유월에 조사했던 여론조사를 오늘 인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유월에 조사해서 이천이십 년도에 트럼프를 찍었던 사람들의 칠십팔 퍼센트가 저렇게 찬성을 한다더라. 그러니까 트럼프가 전면적으로 저걸 폐기하기는 어려울 것 같긴 하거든요. 뭐 상황에 따라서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이제 트럼프가 저걸 정말 밀어붙일 수 있을까? 또 공화당이 의회를 지배하고 있는 지역에서도 또 저것 때문에 투자가 들어가 있는 상태라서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뭐 투자들은 당장 그거보다는 이제 트럼프가 어쨌든 안 할 거야, 이렇게 폐기할 거야, 이렇게 해버리니까 이제 거기에 또 민감하게 반응을 했던 것 같고요. 또 미증시에서 오늘 제약주 약했잖아요. 뭐 일라이릴리 이런 종목군들이 최근에도 약했는데 오늘 또 빠졌죠. 그러면서 이제 삼성바이오를 비롯한 주요 바이오 종목군들이 또 약했고, 이거는 바이오 산업 특성상 대규모의 자금이 투입되고 장기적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돈을 빌려서 써야 되는데 금리가 높아지면 부담이 되는 게 있고, 또 우리나라 제약주 같은 경우는 또 그러니까 미국에 들어가기에는 또 자국 보호주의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또 어려운 측면도 있고, 그래서 이래저래 제약주 쪽도 또 부담이 됐죠. 그래서 미증시에 약한 종목은 우리 증시에서도 그대로 반영이 되면서 또 그게 또 시가총액이 큰 종목이다 보니까 또 부담으로 작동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트럼프 뉴스였어요. 온통 그냥 막 트럼프가 우주항공 뭐 이런 거 이야기 나오고 하면서 관련된 종목들 급등을 하고, 또 한국 조선산업에 대해서 협력을 필요로 하고 있다더라. 근데 저거 제가 아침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그 미국에서는 우리나라 무역수지가 미국 대비, 미국하고 비교해볼 때 무역수지 흑자국이잖아요. 이건 손본다라고 하고 있는데, 며칠 전 외신에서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제 무역수지 흑자를 좀 줄이기 위해서 미국산 에너지 수입을 많이 늘릴 것 같다, 이제 이런 보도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아마 그거하고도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실어 올라면 아무래도 배로 가야 되니까, 그리고 또 군함, 전쟁 이런 것들하고도 또 관련해서 뭐 군함도 있고 해서 이래저래 이제 조선업종을 좀 코멘트를 한 것 같고요. 그다음에 오늘 블룸버그에서 트럼프가 아 저것도 어떻게 되나 뭐 이런 식의 내용이었는데, 이게 시장을 막 트럼프 옛날 이제 트윗이죠. 지금 이제 X라고 바뀌어 있는데, 트윗을 몇 줄 올리면 막 주식시장 폭락하고 막 그랬던 적이 몇 번 있었잖아요. 그래서 트럼프의 그런 행동이 또 시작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이런 식의 어떤 해석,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점, 나쁜 점 이렇게 있는데, 이제 종목들 일부는 좀 반영은 됐고, 시장 전체로는 아 맞아, 트럼프가 그 트윗 몇 개 가지고 시장을 흔들었지, 이런 기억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아시아 증시는 괜찮았어요. 우리가 오늘 저 덜 올랐고 코스닥은 빠졌는데 오늘 아시아 증시는 대체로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시가총액 구도가 그렇게 된 측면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시가총액 상단에 이 차 전지하고 제약이 돼 있다 보니까 다른 나라보다 더 이제 부진하게 되는 그런 이유로 작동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환율이 오늘 되게 중요했는데 장중에 천사백 원 넘어갔었거든요. 그 환율 천사백 원은 우리나라의 대형 금융위기급의 악재 나올 때 넘어가는 단위예요. 그리고 레고랜드 사태 때 넘어가기도 했었죠. 근데 제가 보기엔 뭐 개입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천사백 원 넘어가면서 환율이 내려간 점은 그나마 다행. 근데 이제 천사백 원 넘어가면서 훌쩍 넘어가 버리면 좀 리스크가 커질 수는 있겠죠. 뭐 특징적으로는 삼성전자가 오늘 버텼다라는 점은 그나마 좀 다행인데, 장중에 외국인들이 순매수 제법 했었거든요. 근데 동시호가 때 던져버려서 이제 결국엔 순매도로 끝났고 상승폭도 이제 좀 제법 또 줄어들어서 끝났죠. 그다음에 자동차주가 오전에 또 고전을 했었는데 그래도 플러스로 끝났다라는 점. 그러니까 자동차는 두 가지가 다 있어요. 그러니까 부정적으로는 관세 여기에 대한 부담이 있고, 긍정적으로는 내연차를 키우려는 뭐 그런 육성하려는 뭐 이런 것들과 이제 이미 미국에도 이제 주변에 공장이 있기 때문에 관세 영향 그렇게 받지는 않을 것 같은데 뭐 이런 식의 어떤 해석도 있죠. 근데 어쨌든 전차 군단이 올라간 건 의미가 있는 게 그 일부 외신에서 한국을 딱 꼬집어서 수출 많이 하는 나라인데 트럼프의 관세 정책 때문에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운 증시가 될 수도 있다, 이런 어떤 분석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비하면 조금 다행스러운 대목이고, 그리고 오늘 그러니까 미국에서 금융주가 급등을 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금융주가 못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 시장에서 어 뭐 그냥 단타성 자금 이런 것들 영향을 좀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오늘 같은 경우는 뭐 우주항공이나 뭐 하여튼 이런 쪽으로 조선 이런 쪽으로 자금이 가다 보니까 정작 금융주 급등하고 화-, 금리도 올라간 날 금융주는 역할을 못 해버리는, 예, 그런 상황이 됐던 것 같습니다. 자, 수급에서는 외국인들이 오늘 매수로 끝났는데 주목할 게 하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수량 기준, 저건 금액 기준이고 외국인들이 몇 주를 샀느냐, 우리나라 전체 상장사 주식에 몇 주를 샀느냐, 이걸 가지고 순매수로 또 다 보는 데이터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사 일 연속 매수예요. 근데 사 일 연속 매수는 칠월 이후에 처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매도 시작한 다음부터는 사 일 연속해서 수량 기준으로 매수한 적이 없었어요. 근데 지금 사 일 매수로 바뀌어서 외국인들의 어떤 변화가 좀 생기는 건가? 이제 요걸 좀 봐야죠. 근데 이제 변화가 진짜 생기려면 수량이고 뭐고 삼성전자를 매수를 연속적으로 돌려야 돼요. 근데 이제 그게 아직은 장중에는 매수했다가 막판에 줄인다든가 오늘도 막판에 매도로 바뀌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조금 뭔가 변화는 있는 것 같은데 이제 확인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까지 좀 돌아서야 이게 확인이 되는 것 같고, 종목으로는 뭐 하이닉스 매수하고 있는 거 외에는 조선주, 그 다음에 이제 방산주, 그러니까 이쪽에 대한 매수가 상대적으로 강하죠. 그리고 뭐 이차전지 에스디아이 매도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실적이 워낙 안 좋게 나와서 그런지 몰라도 그게 있고, 삼성전자가 장중에 제법 매수였다가 이제 막판에 매도로 바뀐 게 좀 특징이었고요. 기관은 오늘 뭐 역시 조선주, 예, 조선주 들어가 있고, 방산으로 분류되고 또 에너지로 원전 뭐 이런 쪽으로 분류가 되는 종목이 매수, 그 다음에 이차전지는 오늘 매도, 이렇게 좀 엇갈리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 쪽에서는 외국인들이 그동안에 이제 제약바이오 쪽 매수가 많았는데 오늘은 그냥 이차전지, 예, 이차전지 쪽에 매수가 좀 들어가는 모습을 보였고, 그 다음에 로봇, 그 다음에 반도체 일부 이렇게 이제 담는 모습이었고, 기관 투자자들은 제약, 엔터, 반도체가 매수였거든요. 근데 엔터는 오늘 그대로 매수를 했는데 반도체 쪽은 매수 종목이 별로 없죠. 안 보이고 이제 피팅, 예, 조선하고 연결고리가 있는 뭐 피팅주라든가 이런 것들이 선별적으로 매수가 들어가고 또 역시 로봇주가 들어가서 뭐 약간 양시장에서 보면 트럼프 관련된 종목군들을 외국인 기관들이 일부 좀 매수하는 예, 그런 움직임을 보인 게 특징이었습니다. 자, 시장 요약을 해보면 우리가 정신 차리고 보면 에프오엠씨가 열려요. 예, 에프오엠씨가 이번엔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보는데 금리가 어떻게 되느냐, 그러니까 파월 해고할 거야 막 이런 식의 막 위협적인 발언도 서슴지 않는 저 트럼프잖아요. 그래서 이제 트럼프가 승리하고 나서 과연 이후에 금리를 기존 전략대로 내릴 거냐, 이거 되게 중요한 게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좀 봐야 될 것 같고, 다음에 이제 낙폭이 커진 신재생 에너지주, 그러니까 뭐 오늘 태양광이 미국에서 많이 빠졌는데 이게 계속 이어지게 되면 우리나라 이차전지 시가총액 큰 종목들에 대한 부담이 있으니까 이 부분. 그 다음에 다행인 건 외국인들이 일단 매수로 전환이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일부에서 제기하는 한국 증시 이탈설 이것과는 좀 다른 각이었고, 특히 수출주 매수, 자동차와 반도체 어쨌든 매수하는 움직임이 좀 있었거든요. 뭐 막판에 삼성전자 팔아서 그렇지. 요 기조가 유지가 되면 지수는 좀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요 기조가 들어오는지, 그 다음에 트럼프 관련주가 움직이는 건 좋은데 거래대금을 너무 다양하게 잡아먹어 버리면 그러면 이제 다른 종목이 올라가기 어려운 하락 종목이 더 많은 형태가 될 수 있거든요. 지금 뭐 재건 어제 같은 경우는, 오늘은 뭐 또 우주항공, 조선 등등이 막 반응, 로봇주도 움직이고, 근데 이게 다 올라가기보다는 지금 이제 한두 개 정도로 순환매로 바뀌게 되는 흐름이 나와야 유동성이 빠진 쪽으로 넘어가는 계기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 구도도 좀 주목을 해봐야겠습니다. 근데 이게 저는 트럼프에 대해서 너무 시장에서 어, 좀 과대하게 해석하는 측면도 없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뭐냐면 이게 트럼프가 거래 기술이라는 책이 있잖아요. 트럼프의. 근데 여기서 이제 전부 다 나열할 수는 없고 몇몇 개만 나열을 해보면 이 사람이 원래 협상 스타일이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면 뭐 지렛대를 이용해라, 월, 언론을 이용해라, 최악의 경우를 생각을 해라, 희망은 크게 비용은 적당해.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그 대부분에 보면 협상하는 방식이 좀 있잖아요. 예를 들면 우리나라하고 예전에 한미 방위 분담금 이제 할 때 엄청나게 부풀려가지고 이만큼 내놔 하고 부풀려 놓고 그때 당시 다섯 배 불렀다는 게 아니라 예를 드는 겁니다. 한 다섯 배 올려줘 이렇게 해놓고 협상해놓고 정작은 이거보다 훨씬 낮은 단계로 타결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좀 트럼프의 어떤 내지르는 발언에 대해서 너무 일일이 그렇게 될 것이다라고 좀 생각할 것까지는 아니지 않나, 그러니까 이렇게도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그 이게 이제 뭐냐면 제가 이천십육 년에 그때 그 트럼프 당선이 확인되던 그때 시황이에요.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제가 이천 년 초반부터 시황일지를 쓰기 시작해갖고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제가 이제 제 시황일지 보면서 제가 그때 뭔 일이 있었나 이게 쳐다보거든요. 근데 그때하고 지금하고 보면 하루 전날 트럼프 리스크에 대해서, 아, 이거 그때 오타가 있었네요. 하여튼 최대 수준으로 반응을 했는데 기관 투자자들이 피비알 영 점 구 배 진입하면서 매수로 들어와서 시장이 반등을 했다. 뭐 이런 내용이 있을 것 같고, 그렇지만 이제 힐러리가 됐을 때보다는 증시의 부담이 크다. 그래서 향후에 트럼프의 바-, 정책 발언에 따라 시장이 흔들릴 여지가 있는데 외국인들의 수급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서 뭐 어쨌든 뭐 선물 매수 들어오고 하면서 이래저래 좀 온 반등이 나오, 나오, 나온 흐름, 뭐 하여튼 이런 내용들. 근데 이제 단기적으로는 좀 불안정할 것 같고 뭐 이런 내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하고 똑같아요. 예, 지금하고 똑같거든요. 근데 이제 보면 지금 학습이 또 돼 있잖아요. 그리고 트럼프가 앞서 말씀드렸던 이 사람의 거래의 기술이 좀 스타일이 좀 그래서 그렇지, 그러니까 말로 내뱉은 걸 그대로 실천하기보다는 그렇게 겁주고 그중에 이제 최대한 많은 걸 땡겨 오려고 하는 게 목표인 사람이라 너무 막 과하게 막 공포감까지라기보다는 그냥 현실적으로 어떤 게 좀 수혜를 받나, 그 다음부터는 어떤 게 과도하게 빠졌나, 이 부분을 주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